안녕하세요. 저희는 군위마블 팀입니다. 저희는 주사위를 돌려서 나온 군위의 명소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
다섯 칸 화본역입니다.
기차역의 낭만과 시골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군위 화본역에 도착했습니다.
약간 인스타 그거.
아 진짜! 아 잠깐만, 나 싫어! 싫어! 야! 아 이건 던진 지금.
준비 지금 하면 다 터지겠네.
이거 이거 지금 선택하면 찍기 좋게 돼 있다.
맞아. 이걸 예쁘게 저기 누가 문짝에다 딱 서.
번잡한 도시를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화본역으로 놀러오세요.
안녕하세요. 군위마블입니다. 오늘 갈 장소를 한번 정해볼까요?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열차 안 창문으로는 삼국유사 테마파크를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.
이렇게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어 자연을 만끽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. 끝으로 저희는 해룡 쉼터 앞에서 인증샷을 찍고 삼국유사 테마파크에서의 추억을 사진으로 남긴 채 여행을 마칩니다.